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
아, 여기 여기 여기.
아, 여기로 나가. 뭐죠? 어이구, 우리 아저씨. <laughs> 뭐죠?
네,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, GOT7 제이비입니다. 네, 어, 제가 이제 STATION Z 수요일 어, 저의 제이비 알앤비를 마치고 이제 또, 어, 복귀하려던 찰나에 네, 영재가 이제 또 금요일날 또 언박싱을 하잖아요. 네, 그때 또 이제 미션을 받는다는 재밌는 소식을 듣고 어, 제가 지금 이렇게 미션을 드리려고 왔는데, 영재가 이제 오늘 굉장히 따뜻한 노래, 네, 같이 걸어가줘요라는 따뜻한 노래를 들고 왔으니까 그 따뜻한 노래를 정말 너무 정성스럽게 네, 슈퍼 섹시 애교로 일 절부터 네, 일 절 후렴까지 끝까지 이렇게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영재가 참 잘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. 네, 영재가 이 영상을 보더라도 어, 뭔가 아, 재범이 형이 한 방 매겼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보다는 또 사랑하는 아가새 분들을 위해서 또 영재가 아, 당연히 해야지, 당연히 해야지 라고 생각할 거라고 믿고 저는 영재, 영재에게 이런 선물을 네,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이가 없네.
영재 화이팅!
하트는 왜 하는 거야? 아니 이게 뭐냐?
뽐디한테 한마디.
뭐 안 나오나? 아, 형, 형도 나랑 똑같은 날에 노래 나왔는데. 그러면 형이 그 피처링 한 부분에 저도 히든 미션으로 형이 피처링 한 부분을 슈퍼 섹시 파워 애교로 한번 보여주길 바라면서 제가 한번 여기서 하나요? 저쪽 가서 해보도록 할게요. 어. 어, 한 할 수 있어. 나는 프로 아이돌이니까. 한 걸음만 더 다가와줘요. <laughs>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그대 가까이 보고 싶어. 이대로 우리 마주보며 함께 할까요? 내 손을 잡고 같이 걸어가줘요. 아 진짜 싫어. 아 임재범. 아 싫어. 네, 이제 마무리를 해야죠. 네, 오늘 STATION Z 즐거웠고요. <laughs> STATION Z 너무 즐거웠고, 어, 재범이 형의 미션 열심히 잘 수행하고 가도록 합니다. 네, STATION Z 우리 재범이 형 항상 <laughs> 화이팅 하길 바라겠고, 어, 사랑해. 다음에 와서 내가 재밌는 거 한번 시켜볼게. 기대 많이 해도 좋고요. 항상 화이팅 하고 있어봐. 알겠지? 내가 또 기가 막힌 걸 가져올게. 뽐디 화이팅! 안녕.